민수기 10장 11절부터 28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둘째 해 둘째 달 20날에 구름이 증거의 성막에서 떠오르매 이스라엘 자손이 시내 광야에서 출발하여 자기 길을 가더니 바란 광야에 구름이 머무느니라. 이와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따라 행진하기를 시작하였는데, 선두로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유다 군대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 이끌었고, 잇사갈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 이끌었고, 스불론 자손 지파의 군대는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 이끌었더라. 이에 성막을 거둠에 게르손 자손과 므라리 자손이 성막을 메고 출발하였으며, 다음으로 루벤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출발하였으니, 루벤의 군대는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 이끌었고, 시므온 자손 지파의 군대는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 이끌었고, 갓 자손 지파의 군대는 드우엘의 아들 엘리아삽이 이끌었더라. 고핫인은 성물을 메고 행진하였고 그들이 이르기 전에 성막을 세웠으며, 다음으로 에브라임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에브라임 군대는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가 이끌었고, 므낫세 자손 지파의 군대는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 이끌었고, 베냐민 자손 지파의 군대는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 이끌었더라. 다음으로 단 자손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그들의 진영별로 행진하였으니, 이 군대는 모든 진영의 마지막 진영이었더라. 단 군대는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 이끌었고, 아셀 자손 지파의 군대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 이끌었고, 납달리 자손 지파의 군대는 에난의 아들 아히라가 이끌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진할 때에 이와 같이 그들의 군대를 따라 나아갔더라. 아멘. 모세오경 전체로 보면은 이 민수기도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물론 우리가 앞에서 레위기 묵상을 했지만 그 오경 중에 레위기가 좀 어렵게 느껴지죠. 민수기도 또 그렇게 썩 이해하기 쉬운 부분은 아닌데 또 여러분이 잘 따라와 주셔서 또 감사합니다. 네, 여기 지금 이 민수기 10장 11절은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죠. 여기 10장 11절에서 그들이 마침내 그 시내 광야에서 행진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시내 광야에서 1년간 거의 체류하면서 그들이 놀라운 변화가 여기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전체 40년 광야 생활 중에 그들이 출애굽하여 여기 시내 광야에서 1년을 머무는 동안에 어떤 일이 있었던가? 그는 이미 앞에 출애굽기 19장에서부터 레위기를 지나서 민수기 10장, 정확히는 요 앞에 10절까지가 큰 하나의 맥락이 있는 거예요. 출애굽기 19장으로부터 민수기 10장 10절까지 크게는 네 가지 중요한 일이 있었어요. 그 첫 번째는 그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주셨던 십계명과 율법을 그들이 이제 거기 시내 광야에서 받는 거예요. 그 첫 번째 중요한 것이고, 또 두 번째로는 그 율법에 따라서 성막을 제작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로 말하면 교회를 만드는 것이죠. 이제 건물을, 그러니까 텐트 같은 것이긴 하지만 그 재료에 따라서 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다 일일이 만들어야 되는 것은 그것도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성막 만든 일과 세 번째로는 레위기를 통해서 제사에 관해서 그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 제사에 관련된 것, 그리고 마침내 여기 민수기에 들어와서 보면 군대를 조직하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 율법, 십계명과 율법을 통한 언약, 두 번째는 성막, 세 번째는 성막 안에서 드려지는 제사, 그리고 네 번째 오늘 이 민수기의 가장 중요한 주제인 군대를 편성케 하시는 사건. 이런 네 가지는 여러분이 이제 머릿속에 담아두시면은 전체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죠. 오늘 읽은 말씀에서 여러분이 좀 느끼셨는지 모르지만은 여기에 다시 행진하는 순서들이 쭉 있어요. 그런데 그들을 지칭하는 게 군대라고 하는 용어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새 이 백성이 군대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백성을 구원하신 다음에 이 시내 광야에서 1년 동안 모든 체제도 정비하게 하시고 군대도 조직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군대가 뭐 하는 것입니까? 군대는 전쟁에 대비하여 훈련된 군사들의 조직체가 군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1년 동안에 얼마나 큰 변화가 있는 것이에요. 처음에 나올 때는 오합지졸들이 나왔죠. 그런데 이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질서 있게 이렇게 조직을 하게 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모든 조직 중에서 가장 일사불란하고 질서정연한 조직이 군대예요. 군대는 전쟁을 대비해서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거기는요 아주 엄격하고 오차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군대 조직처럼 아주 명령에 움직이는 거예요. 군대에서 흔히 쓰는 말이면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는다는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처럼 여기 지금 이스라엘 민족이 군대를 이루는 엄청난 변화가 여기서 있는 것이에요. 근데 여기 지금 1절, 11절을 보시면은 둘째 해 둘째 달, 그런요, 이미 만 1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둘째 해 둘째 달 2월 20날에 구름이 떠올랐다. 이 구름 기둥을 따라서 행진을 하는 것입니다. 자, 12절, 그들이 머물렀던 시내 광야에서 마침내 출발 명령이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그 자기 길을 가게 되는데 그 다음 중요한 목표가 어디였는가 하면 바란 광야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거기도 이제 사흘 길을 가야 되는 곳인데 이 바란 광야가 또 아주 중요한 포인트예요. 여기 가다 보면서 이제 이 민수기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지키지 못하고 그 명령에 대해서 원망하거나 욕심에 빠져 있거나 불평하거나 반역하는 사건들이 이 바란 광야에 머무른 가데스 바네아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이런 중요한 지금 일들이 있기 전에 오늘 읽은 말씀은 바란 광야로 이동하는 과정에 대한 설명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네, 여기 보면 14절 선두에 누가 섰어요? 유다 자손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들이 진영별로 행진하였다. 여기 진영, 군기, 행진, 군대, 이게 다 군사 용어더란 말이에요. 예? 벌써 이 용어가 달라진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요 이런 놀라운 변화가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용어가 달라지는 겁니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의 군대와도 같은 것입니다. 군대 속에 질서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죠. 예? 여기 귀한 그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질서 있게 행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앞에 제일 선두, 물론 12지파가 순서대로 진행하지만 이제 나중에 33절에 가면요, 가장 앞에는 하나님의 법궤를 앞세우고 가는 거예요. 가장 앞에는 하나님의 법궤가 앞서고 그 다음에 진영별로 12지파가 순차적으로 쭉 진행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장 선두에는 유다 지파가 앞장서고요. 그리고 처음에 그 진영을 짤 때에 가운데 성막 중심으로 사방 동서남북, 우리는 동서남북이라 하지만 동쪽으로부터 시계 방향으로니까 동쪽 다음에는 이 시계 방향이 남쪽이거든요. 그 다음은 서쪽, 그리고 북쪽, 이 시계 방향 순서로 가는 거예요. 우리는 되게 동서남북 이런 순서로 익숙하지만 여기 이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은 이 동쪽이 제일 중요한데 동쪽으로부터 시계 방향으로 이 네 방향에 12지파니까 그 12지파를 분배하면 각각 세 지파씩 진을 치는 것이죠. 동쪽에도 세 지파. 그런데 이 동쪽 세 지파 중에서 또 그 가장 선두에 서는 지파가 유다 지파란 말이죠. 그래서 유다 지파가 군기를 세우고 그 질서 정연하게 그 뒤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네, 여기서 14절에 보면 행진하는데 진영별로 이루어졌다 하는 것이고요. 또 각 지파의 앞에서 지휘관들의 이름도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성경에 보면 이름이 얼마나 중요한가 알 수 있어요. 이름이 있다는 게 얼마나 명예스러운 일이에요. 그런데 여기 다 그 지도자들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고, 또 그만큼 지도자는 책임을 완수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이 우리도 각각 맡겨주신 직분, 그는 지도자로서의 지도력이거든요. 그 정말 중요합니다. 정말 소중히 여겨야 되는 거예요. 네? 그 자기가 자기에게 맡겨준 직분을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자기 믿음이라고요. 네? 내게 주신 직분을 소홀히 여기면 자기 믿음도 소홀한 거예요. 네? 이게 정말 마음 먹고 생각한 대로 또 말도 행동으로 다 나타나는 것처럼 무슨 일을 할 때는 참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거예요. 어제 어느 방송을 보다 보니까 그분은 뭐 교회 다니지 않는 분 같은데도 말을 하는데 보니까 좋은 마음에서 좋은 생각을 하게 되면 좋은 일이 생긴다라는 확신을 갖더라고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좋은 마음에 좋은 생각을 가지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그런 확신을 갖는데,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 아니에요? 그렇다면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께 대해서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느냐가 모든 삶이 드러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 속에서 생각과 말 속에 이런 모든 것이 거기에서 능력이 나타납니다.
여러분, 말의 능력이 있다는 것, 이번에 그 웨슬리 연합성회 때 오신 홍광수 목사님 보여주셨죠. 예? 말한 대로. 이게 오링 테스트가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 오링 테스트 손가락 이게 이렇게 동그랗게 모으고 말한 다음에 이거를 잡아당기는데, 부정적인 말을 하면 이게 금방 풀어지죠. 근데 긍정적인 말을 하고 당겨보면 안 풀어져요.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아니, 어떻게 우리 말에 오링 테스트가 달라지냐 말이에요. 그러면 말에 우리 몸에 영향력을 미친다는 거예요. 부정적인 말을 들으면 이게 힘 없이 툭 떨어지는데, 긍정적 말, 칭찬을 들으면 이게 힘이 생겨가지고 안 벌어진단 말이에요. 그 조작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단 말이죠. 그러니까 말의 능력이 있는, 그러니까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돼요. 여러분이 부정적 말하면 그게 다 여러분한테 돌아간다니까요. 그래서 긍정적인 말, 살리는 말, 격려하는 말을 해야 된다. 여러분이 이제 식사를 대접할 때도 겸손하게 표현하느라고 아이고 맛없지만 맛있게 드세요, 이게 틀린 말이에요. 맛도 없다고 그러면 진짜 맛없어진다고요. 여러분 설령 음식 솜씨가 좀 모자라도 맛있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맛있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심방 가면서 아유 맛도 없는데요 이러면은 벌써 먹기가 이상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맛있게 드세요 하면 정말 맛있는 거예요. 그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데 이런 모든 것이 어디서 와요? 마음에서 온다. 더 중요한 건 믿음에서 오는 거예요. 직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집사 직분이 가장 작은 소홀히 여겨야 될 직분 아니에요. 집사 직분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하고 목사 직분 소홀히 여기는 사람하고 누가 더 귀해요? 하나님 보실 때는요, 목사 직분 소홀히 여기는 사람보다 집사 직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훨씬 더 귀한 거예요. 예? 그는 자기가 자기 직분을 어떻게 여기느냐가 믿음이라고요. 여러분, 집사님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다 소중하죠. 예? 그는 여러분이 어떻게 생각하느냐가 여러분이 그 능력이 거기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진영별로 이렇게 다 순서 있게 질서 있게 행진하는 것, 그리고 마침내 군대로서의 위용을 갖춘 것처럼 교회도 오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의 교회인 공항교회도요, 하나님의 군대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그리고 질서의 하나님, 그 명령을 따라서 우리는 모든 맡겨진 직분을 정말 소중히 여기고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는 공항교회인 것입니다. 귀한 은혜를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면서 우리는 이렇게 훈련된 하나님의 백성답게 품위 있고 질서 있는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귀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